얘 이름은 만냥금이에요. 오늘 제가 요 만냥금을 좀 적심도 하고 또 여기 빨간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새로 이렇게 자란 아이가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화분에다가 제가 옮겨줘 볼까 싶어서, 얘가 열매가 빨간 열매가 열리잖아요. 근데 제가 그 열매를, 아니 지금 우리 아파트에 지금 예초기 돌리느라고 이렇게 시끄럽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 이게 아파트에 있으니까 일조량이 없으니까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밖에 안 열렸어요. 얘가 제가 영상에다가 빨갛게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거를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열매를 따가지고 제가 아파트 화단에다가, 그때 봄이었나 봐요. 봄에 심어줬더니 봄에는 날씨가 겨울보다 부산은 더 추워요, 여기는. 그래서 화단에다 심어줬더니 세상에 하나도 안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아깝던지 그 많은 열매를 차라리 실내에서 화분에다가 발화를 시켰으면 될 텐데 그거를 화단에다 욕심을 내가지고 갖다 묻어놨더니 추웠던지 하나도 발화를 안 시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섭섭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라도 건진 게 있으니까 제가 얘네들을 조그마한 화분에다가 제가 옮겨 붙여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면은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물꽂이를 한번 시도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씨앗이 떨어진 아이들은 다 발화를 했어요. 참 신기해요. 얘네들이 추위를 많이 타는지 그렇더라고요. 다 발화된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도 꽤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아이고, 여기 따로 제가 한번 이렇게, 안 떨어지나요? 오, 떨어진다. 예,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가 발아한 만냥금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얘도 오, 나온다, 나온다. 얘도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얘는 보니까 옆에서 난 것 같아요. 얘는 좀 너무 어리다. 얘는 옆에 있는 아이는 너무 어려서 이런 아이들 보자. 일단 가위를요, 제가 알코올 소독으로 소독을 먼저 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옆으로 막 자라네. 이렇게 잘라서 일단은 제가 저도 뭐 이거를 도전을 해보는 거예요. 아이고, 떨어졌다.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제가 떼서. 어우, 세상에 많이 자랐네 얘가. 얘도 조금 더 자라면은 제가 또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얘는 일단 제가 여기다가 물꽂이를 해줄게요. 이렇게 물꽂이를 일단 이렇게 해주고요. 나머지 이 두 녀석들은 흙에다가 제가 해주겠습니다. 이 녀석은 잠깐만요. 여기 플분에다가 제가 해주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굵은 굵은 마사예요. 이게 굵은 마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마사도 조금 이렇게 얹어주고, 그래서 얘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줄게요. 이렇게 얘가 성공을 하면 더 좋겠죠. 먼지가 많이 나네요. 아유. 이렇게 해서 담아놓고, 그 다음에 이 아이도 마사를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자그마하게 이렇게 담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담아서 지금 요 흙은요, 다육이 고급 토예요. 그래서 이 화토에도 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얘가 영양분이 많은 고급 배화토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도 좀 위에다가 이렇게 바로 심어야 되는데 뿌리 결 따라 가다 보니까 저렇게 이렇게밖에 안 되네요. 이것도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금방 했습니다. <laughs> 예, 만냥금인데요. 이렇게 흙을 담아서 얘네들은 아마 어린 나무들이라서 수분이 떨어지면 안 되는 그런 거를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항상 수분을 여기에다가 제가 물을 부어줄 거예요. 그래서 물이 요 바닥에 물이 없다 싶으면은 또 물마름이 있으면은 또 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을 주겠습니다. 얘도 지금 여기다가 옮겨 가지고요. 이렇게 물을 허브인데 이렇게 물을 주고 있고요. 그 흙물을 좀 씻겨 내려오라고 이렇게 담궈두고 있네요. 그 다음에 얘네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서도 막 흙물이 이렇게 나오네. 요거는 고급 마사인데 이쪽에 거는 고급 마사가 아니고 요거는 우암도의 흙인데 <laughs> 역시 흙물이 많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을 흠뻑 먹은 만냥금, 어린 만냥금들 이렇게.
이렇게 해서요, 제가 여기다가 이제 쟁반에다가 담았어요, 얘네들을. 그래가지고 요 쟁반에 물이 살짝 있게끔 이렇게 부어주고, 또 얘가 또 수분이 다 증발하면은 흙도 마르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아직 어린 만냥금이라서 수분이 마르면 안 되겠죠. 물마름이 있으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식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